저희 이제 9강 11주차 제 9강입니다. 코로나19 상황이 두 자리, 세 자리 왔다 갔다 하면서 더 길어질 것 같은데 저도 이제 녹화는 이력이 났습니다. 그래서 뭐 LMS 방식이나 평생교육을 했던 또 이런 녹화나 지식을 전달하는 데는 그렇게 큰 차이는 없을 것 같고요. LMS나 그 사이버 대학에서 하는 그 시간 체크는 실시간 체크이기 때문에 다행히 우리 대학은 좀 그거 <laughs> 적용 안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들어왔다 이렇게 나가는 시간을 관리자만 체크할 수 있고 나는 들어오고 나간 것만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듣지 않으시면 안 됩니다. 수강하시고 퀴즈 문제 세 문제 그거 푸시고 또 질문은 이제 유선으로 또는 그 메일로 하셔도 됩니다. 또 클래스룸에 올리셔도 됩니다. 그래서 저도 이게 상담 심리학 부분에 뭐 그렇게 거장도 아니고 많이 안다고 할 수 없고 제가 경험했거나 제가 공부하고 수강했던 그쪽 부분만 제가 접근돼 있고 그 방대한 숲을 다 알 수는 없죠. 그래서 서로 배워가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하나 이렇게 접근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알고 있는 지식과 모르는 부분들을 제가 그 제공해 드린 강의안이 있으니까 그 빈 여백에 또는 여러분이 타이핑해서 채우셔서 여러분 것으로 이렇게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제가 공부하는 과정에 지금도 마찬가지죠. 모든 그 수강했던 노트 필기는 철저히 되어 있는, 그리고 집에 와서 타이핑해서 옮긴 모든 자료들이 제 외장 하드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이제 오래된 거는 제가 열어보지 못하고 있는 실정인데, 최근에는 제가 강의했던 모든 강의안은 거의 다 가지고 있죠. 그리고 그것을 가끔 이렇게 되새겨 보면 내가 어느 부분을 이렇게 간과하고 모르고 넘어갔구나 하는 부분도 나옵니다. 여러분도 수강하시면서 여러분 것으로 소화시키면서 생활에 적용이 됐으면 합니다. 제가 강의하는 부분은 이론도 중요하지만 실제 현장에서 실천 가능한 내 삶과 관련된 지식이 살아 움직이는 지식이죠. 그래서 가능하면 현장을 고려한 그런 강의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과거 학자들의 이론은 그 이론으로 굳어져 있는 거죠. 그러나 그것을 소화하고 적용할 때 그게 이제 살아 움직일 수 있는 그 학문 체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집단 발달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지금까지 쭉 공부했던 것 중에 지난 시간까지 발달 그 시간에 대해서 우리가 언급했는데, 이제 더 구체적으로 오늘은 이제 접근이 돼가게 됩니다. 그래서 9강 제1 이제 집단의 이해부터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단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집단 그 발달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 특성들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집단 발달의 그 특성. 여러 요인에 의해서 이제 다양한 양상으로 전개되는 거지만 유사한 그 경로를 거치면서 발달하게 된다. 결국은 모든 집단은 다양한 양상을 띠고 있죠. 자, 이 집단이라 그러면 또래 집단이 있죠. 가정도 있죠. 학교도 있죠. 회사도 있습니다. 어느 공동체든 그 집단은 다양한 그 양상으로 전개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역사적으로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하나의 역사로 또는 그 조직의 문화로 정착되는 거죠. 그것을 우리는 다른 말로 전통이라고도 말하죠. 그 전통이 좋은 건 아니죠. 전통은 온고지신을 통해서 옛것을 귀하게 여기지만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면서 변화되어 가면서 발달하는 그런 특징이 있죠. 그래서 유사한 경로를 다 거친다는 거죠. 그것은 무슨 말이냐면 기존에 있는 틀과 새롭게 경험한 것으로 인해서 기존의 틀이 다시 또 변화를 통해서 다시 새롭게 개선되고 발전되는 그런 과정을 모두 다 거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집 가훈은 뭐다 이런 것도 마찬가지죠.
그 가정마다 또 가족마다 정착되어진 그 문화가 있습니다. 형성된. 그것을 대대로 이제 이어받게 되죠. 근데 그 문화의 차이 때문에 우리는 서로 심리적인 갈등을 겪게 됩니다. 유사한 언어도 있지만 같은 언어인데 같은 표현인데 다른 의미로 사용하는 그런 문화적 정착을 갖게 되면 발화된 그 낱말이나 어휘를 통해서 오해받기도 되죠. 오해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아, 저 사람은 저 단어를 어떤 의미로 사용하고 있구나 이해되고 그것이 용납이 되는 거죠. 그것도 이제 언어 습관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억양이라든지 표정. 그래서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처음 만나서 통성명을 하고 또 자기를 개방하고 또 서로를 알고 이해하면서 신뢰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바로 우리는 서로 뭐 해야 됩니까? <laughs> 서로 존중하고 또 자기 개방적이면서 상대를 신뢰하면서 인내심을 가지고 좋은 신뢰관계를 구축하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이것은 바람직한 그 문화를 형성해야 하는데 이게 기본이 되는 그 내용들이죠. 그래서 주기적으로 시간을 함께하고 집단은 이제 처음부터 모이게 되면 이제 시간을 함께하면서 생활하게 되죠. 그리고 그 생활을 하는 과정에서 그 집단은 그 모든 개별적으로는 과거에 겪었던 경험과 현재 그 이루어지는 대인관계에서 이렇게 나타나는 현상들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을 느낄 수 있죠. 낯설고. 그러나 점차 공통적인 흥미거리와 관심사를 찾아가게 되죠. 대화 속에서 신체적 그 언어를 통해서 어떤 따뜻함과 새로운 어떤 신선한 것을 알게 되죠. 그래서 점점 더 그 조직은, 그 집단은 이렇게 발달되어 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상담 집단이 형성이 되어서 그 회기 중에 계획된 일정에 따라서 계속 진행되는 과정에 발달되는데 그 발달 과정에 이제 다양한 것들이 나타나죠. 낯설어서 서먹서먹하고 원래 계획했던 그 프로그램 진행이 더딜 수도 있고 또 그것이 굉장히 아픔을 겪고 격동할 수도 있지만 그 시간이 가게 되면 이해와 또 서로 신뢰와 용납을 통해서 또 인내와 양보를 통해서 그 집단이 계속해서 옳은 방향으로 발전하는 그런 경향을 띠게 된다는 것이죠. 이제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참여했던 분도 있고 그 집단 경험을 하지 않았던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집단 경험은 가정, 또래, 학교 이미 다 경험하셨습니다. 하셨고 또 단체로 어디 놀러 가도 마찬가지죠. 어느 모임에서 어떤 여행을 가는 거, 또 몇 박, 2박 3일 동안 지내는 동안에 다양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러한 것들을 우리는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그 학자들이 그 집단 이해에서 중점을 두고 있는 그 이론의 그 핵심 이론의 그 성격이나 주제를 살펴보면 여러분 이제 교과서에는 440쪽에 있는 그 내용을 여러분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프로이드는 여러분이 다 공부하셨죠. 심리 성적인 그 이론을 가지고 접근했던 학자죠. 에릭슨은 이제 심리 사회적 관점, 그 다음 피아제는 인지적 관점, 콜버그는 도덕성 관점, 퀴블러와 로스는 애도 과정의 관점에서 접근했습니다. 여러분이 요 두 개는 좀 낯설어도 요거는 아마 친근한 그런 학자들일 겁니다. 요 부분은 그렇게 활성화된 이론은 아니지만 그리고 나름대로 그 학자들의 이론도 여러분이 검토하고 이러한 도덕성이라든지 이런 애도 과정에 대해서 개별적으로 여러분이 좀 보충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프로이드나 에릭슨이나 피아제는 여러분이 이미 그 교과 과정에 있는 교과목 안에서 다 다뤄졌던 그런 그 이론들입니다. 이런 건 좀 여러분이 참고하시고 접근하셨으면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집단 발달의 특징을 또 살펴봅니다. 집단 발달의 특징 두 번째 부분에서 또 살펴볼 수 있는 것은 <clears throat> 앞에서는 우리가 특성이라고 그랬어요. 성격, 집단 발달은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 근데 지금은 이제 집단 발달의 특징 그랬어요. 특징. 그 뭐냐 하면 이거는 그 어떤 집단 발달에 나타난 그 어떤 그 현상들에서 특별한 어떤 부분들을 말할 때 의미하는 거고요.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은 집단 발달 과정에서 나타나는 어떤 그 현상들, 그것은 이제 집단원을 중심으로 살펴본 내용들이죠. 이거는 이제 집단 전반적인 그 과정에서 나타난 특징들을 살펴보는 것입니다. 집단 발달은, 집단은 인간의 그 발달 단계처럼 집단도 어떤 단계가 있다는 그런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회귀 중 이렇게 진행되는 과정에서 발달 과정의 역동적인 어떤 사건들, 또 변화 이런 것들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집단을 말할 때 가정도 집단이죠. 이런 가정도 계속해서 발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원가족 경험에 의해서 만난 현재의 그 자기가 속한 그 가족 안에서 부모와 자식으로서 또 그 관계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경험들과 갈등과 대립과 분노와 이런 또 그 상처 이런 것들이 산적해 있는 거죠. 근데 그것을 극복하고 어떻게 해결해 가는 것은 개인의 몫이죠. 그래서 원가족 경험은 현재 자기가 구성한 그 가족 안에서 또 다른 어떤 그 형태로 이렇게 나타나는 것이죠. 근데 그것이 계속해서 대립과 충돌을 통해서 또 개선과 변화를 통해서 계속해서 발달해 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조직 문화 제가 말씀드렸죠. <laughs> 이게 중요한 거예요. 조직 문화, 이게 집단이에요. 어린이집도 집단이고 직장, 그 다음에 어떤 또래 그 모임이라든지 학교, 회사 모두 다 이것이 다 집단인 거죠. 그래서 집단 안에서 다양하게 형성되는 인간관계 속에서 그 회사라는 어떤 특별한 목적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그들이 수행하는 과정에 인간관계가 엉켜 있는 거죠. 여기에서 하나의 직장 문화가 형성이 되는 것이죠. 그때 이 조직 문화 심리를 아시는 분들은 이미 그 큰 회사는 이미 그런 그 인물들을 고용합니다. 특별히. 그래서 인사관리 쪽에 그분들을 이렇게 배치시켜서 어떻게 하면 직장 문화가 안정되게 이렇게 정착되고 회사에 유익한 그 문화 조성을 할 수 있는지, 이것이 또 이제 복지 문제에서도 또 거론이 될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그 산업복지론이 바로 또 집단 이 문화와 또 연관된 내용들이 많이 거기에 이렇게 중복된 내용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의 이론을 이렇게 갖추게 되면 또 다른 주변 학문과의 그 연계되는 그런 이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집단 발달은 이런 특징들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어떤 그 문화가 전수되고 계승되는 과정에서 정착되어진 특별한 그 관습이나 그 문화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한 문화를 우리 이해해야 됩니다. 그래서 처음 우리가 만나는 사람은 그 배경이 달라요. 성장 배경이나 경험, 학습이 다르기 때문에 충돌이 있을 수 있죠. 얼마든지. 근데 그런 것을 우리가 인지하고 그게 있다 치더라도 현재 우리가 모인 공동체의 성격에 집중되어서 그것을 달성하고 성취하기 위해서 이미 개인적인 건 2순위로 양보하고 1순위는 뭐예요? 직장이면 직장의 그 공동의 목표를 달성하는 것에 내가 전념하는 것이죠. 거기에는 이제 감정 노동이 있죠. 내가 내 감정을 희생시켜야만 되는 그런 것들이 이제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감내하고 감수하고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이것이 결국은 사회성이죠. 직장 생활에 필요한 사회성, 또 정서성. 그래서 이런 사회성과 정서성이 잘 발달이 되면 인성은 <laughs> 저절로 되는 겁니다. 인성은 가르쳐서 되는 게 아니에요. 주입시켜서 되는 게 아니라 학습과 경험을 통해서 사회성과 정서성이 발달하면, 건강하게 발달하면 인성도 발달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인성만 자꾸 가르치려고 그러면 안 됩니다. 인성은 사회성과 정서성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집단 발달 단계에서 고려해야 될 게 관계입니다. 관계, 사회성, 그 다음에 신체 발달도 있죠. 신체 발달. 그 다음에 건강 관리하는 것도 신체 발달에 해당되는 겁니다. 또 정서, 감정을 어떻게 조절하느냐. 또 이런 것들이 가족이라는 구성원 안에 날마다 이것이 반복되고 또 반복되는 과정에서 가정의 구성원들이 아픔을 겪을 수도 있고 상처받을 수도 있고 또 가족인데 뭘 이렇게 하고 넘어가는 게 많죠. <laughs> 가족이라는 그 명사 하나로 <laughs> 덮어지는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가족인데 뭘. 그러니까 이거예요. 가족은 아픔을 줄 수도 있고 상처받을 수도 있는데 그것을 싸울 때가 있어요. 말로 다툴 때가 있는데 가족인데 뭘. 그 이야기는 이제 묻고 따지지 않고 덮고 넘어가자 그 소리죠. 가족이 좋은 게 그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 구성원들이 서로 생각과 <laughs> 또 자기 판단하고 맞지 않을 때 어떻게 해결해 갑니까, 여러분은? <laughs> 가족인데 뭐하고 넘어갑니까? 아니죠. <laughs> 어떤 분은 따질까요? <laughs> 따지고 싸우고. 예, 가족. 이 가족이라는 건 참 그래요. 저도 아들이었고 <laughs> 아버지였어요. 근데 저는 이제 아들 하나, 딸 하나예요. 아들 하나, 딸 하나. 근데 아들, 딸이 이제 지금 큰애가 이제 32이고 둘째가 24인가요? 그래서 8살 차이니까 그러네요. 얘네들이 이제 20대가, 얘가 이제 20대가 됐을 때 <laughs> 얘는 몇 살인가요? 얘가 28인가요? 9인가? 그렇죠. 9? 그죠? 9이죠. 8이었네요. 8. 28. 이때요. 얘는 이제 커서 나한테 따지거나 그런 거나 물론 했겠죠. 근데 얘가 이제 저한테 얘기해요. 어떤 얘기를 하느냐. 제가 이제 목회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건 언제는 내가 목회를 이제 중단하고 교회를 폐쇄한 거죠. 노예 반납했으니까. 그리고 저는 이제 학교에만 있기로 하고 이쪽으로 이사 왔어요. 그 이제 집사람도 편하죠. 아픈 사람을 데리고 목회했으니까 너무 고생시켰죠. 그런데 얘네들이 따지는 거예요. 과거에 교회에서 다른 아동이나 청소년들에게 대하는 <laughs> 그 목사로서 그들에게 대하는 관심과 지네들에게 대하는 관심에 대한 서운함이 있는 거죠. 뭐 다 기억하고 있더라고요. 나는 몰라도. <laughs> 이제 막 공격하는 거야. 할 일 다 해봐라. 다 들어줬어요. 듣고 제가 한마디 했어요. 아빠가 대본 적이 없거든. 처음이거든. 아들도 처음이죠. 딸도 처음인데 초보자지. 너희들이 기대하는 100점짜리 아빠가 될 수 없다. 전 정확하게 핑계를 댔는데 얘네들은 약이 오른 거예요. 이제. 하여튼 뭐 애들이 질문하면 나는 이제 핑계를 대는데 미안하다 그러면 끝나는데, 그래 미안하다 한 다음에 어떤 정당성을 나는 또 확보하는 거죠. 대화로서. 아주 죽으려고 그래요. <laughs> 그런 대화하다 보면. 그러니까 약이 이제 올랐던 모양이에요. 그럼 좋다. 그러면 이게 한 두어 시간 이상 반복되는 거예요. 거의 한 제가 볼 때 2, 3개월 계속됐을 것 같아요. 퇴근하면 계속 대화. 그동안에 쌓였던 걸 이제 계속 대화로 푸는 거예요.
이제 머리가 컸단 얘기죠. <laughs> 성인이 되고 <laughs> 판단력이 있으니까. 그러다가 이제 아마 한 5, 6개월 되니까, 그러니까 이사 온 지 한 5, 6개월쯤 지나니까, 그럼 우리 서로 뭐 가족인데 뭘 이렇게 넘어가죠. 이제 수용이 <laughs> 되는 거죠. 할 말 다 했으니까. 너 소원이 뭐니? 그러니까 이 딸애가 아빠하고 우리 가족끼리 맥주 마셔보는 게 <laughs> 소원이래요. 그래서 치맥을 처음 했어요. 가족끼리. 이게 무너진 거죠. 몇 년 만에 무너진 거예요. 꽤 오래됐죠. 오래됐어요. 그래서 이제 치맥을 하게 됐어요. 그러면 또 얘기해라 계속해서. 이제 치맥을 하고 더 먹으려니까 이렇게 못 먹더라고요. 저도 한 2컵 정도 먹으니까 더 이상 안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 그 치맥은 그러니까 치킨은 2개, 그리고 뭐 맥주는 내가 2컵이니까 한 병도 못 마신 거죠. 그리고 집사람은 거의 이제 한 컵도 다 못 먹었고, 애들은 아마 2컵 이상씩 먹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 병 먹은 거고, 얘네들이 아마 3병이니까 한 병씩 먹었겠네요. 한 병씩. 그러면서 이제 대화가 이루어지는데 결국은 이거예요. 가족이라는 게 참 좋아요. 허물과 <laughs> 그 모든 것은 다 덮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대화를 마무리했고 <clears throat> 이제 각자 주어진 일에 서로 매진하자, 최선을 다하자. 그리고 엄마에 대한 불만은 내가 허락하는 게 있고 허락하지 않는 게 있다. 엄마가 이제 그 신체적으로 아픈 부분에 대해서는 너희가 건들지 마라. 건들지 마라. 그리고 니네는 시집 가거나 결혼하면 독립하지만 나는 죽을 때까지 데리고 살아야 할 사람이니까 엄마를 공격하면 나를 공격한 거 똑같다. <laughs> 그리고 이제 대화를 마무리 졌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은 이제 궁금하면 <laughs> 500원 가지고 차 2잔 갖고 오셔서 같이 마시면서 대화하면 됩니다. 녹화되는 거니까 그 내용은 얘기 안 할게요. 우리 집사람에 대한 그런 거는 나중에 대면 수업 때나 참고로 개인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궁금하면 500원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족이라는 것은 하나의 어떤 문화라는 거죠. 가족도 그 문화적 틀 안에서 형성되는 거죠. 모든 가족은 다 그 문화 속에서 계속 그 발전되고 개선되고 변화되는 그런 과정에서 발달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이 뭐 이렇게 유아, 뭐 아동, 청소년, 뭐 이렇게 청장년, 노년 이렇게 성장하는 발달 단계별로 성숙도가 있는 것처럼 이 집단도 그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가정도 우리가 결혼해서 이루게 되면 부부간에 또 자녀와 부부간, 부모 이렇게 얽혀진 또 할아버지와 손주 간에 이런 것은 결국은 사회성 발달이 되고 그 속에서 정서성이 발달이 되는 거죠. 요즘은 이제 하나만 낳아 잘 키우자 이후에 사회성 정서성이 영 <laughs> 말이 아니죠. 혼자니까 경험한 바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전에는 뭐 일남 사녀, 뭐 이남 삼녀 이럴 때는 형이나 언니가 새 옷을 몰래 사놨는데 입고 가면 열받죠. 하루 종일. 집에 들어올 맛도 안 나요. 이런 걸 경험해 본 일이 없어요. 요즘 젊은 세대는. 그래서 그런 문화적인 건 그 환경에 따라서 다르게 형성되고 발달되어 왔다는 그러한 측면에서 우리는 또 고려하지 않을 수 없죠. 그 이야기가 사적인 이야기가 들어가면서 1교시는 서론만 하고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2교시, 3교시에 좀 진도를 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